자, 안녕하십니까. 내일 관심 종목 좀 보겠습니다. 어, 오늘 관심 종목이 안트로젠, 어, 매수가 안 잡혔고요. 그 다음에 제넥신. 자, 여기 딱 요 라인에서 정확히 걸렸죠. 그죠? 장 초반에. 초반에 딱 걸리고 여기 반등 나오는 거 보이죠? 뭐 큰 수익은 나오진 않았고요. 자, 이렇게 됐습니다. 뭐 개인적으로 이제 나머지는 알아서 하시면 될 것 같고, 내일 관심 종목은 안트로젠, 어, 그대로 보시는 걸로 하고요. 또 한 종목은 한미, 한미 반도체, 이렇게 두 종목 보겠습니다. 어, 만 칠백오십 원, 만 오백 원, 만 이백오십 원 이렇게 보시면 되고, 손절은 만 원 잡으시면 되고요. 안트로젠은 여기 이걸로 잡는 거예요. 구만 칠천 원, 구만 오천 원, 구만 삼천 원 정도. 손절가 구만 천 원 잡으시면 되고, 자, 그리고 음, 지금 이 시장이 더 빠질 거라 생각하지 말고요. 지지받을 거라고 생각하시고 지금은 과감하게 한번 도전을 해야 되는 자리다. 그리고 주식을 들고 있으면 음, 최소한 한 달에서 두 달 정도는 쥐고 가셔야 된다. 쥐고 가는 분들이 더 큰 수익 날 자리다. 예, 그 정도 설명 좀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어, 남북경협주 조금만 얘기하고 마무리 짓게요. 음, 남북경협주 이거 하나만 보여드릴게요. 이제 어제 나온 기사인데 음, 보신 분도 많이 계실 거예요. 여기 보시면 시나리오 나온 남북미중 사자 평, 평양 종전선언 협상. 자, 요거 잘 한번 보세요. 여기에 여기 다 나오죠. 일정, 요거 이벤트, 그 다음에 의제, 팔월 말, 구월 구일, 구월 십일일, 구월, 여기 이제 구월 십팔일에서 시월 일일. 자, 이 메가톤급 재료들이 이렇게 앞으로 대기하고 있는데 보면 팔월 말부터 있어요. 오늘이 팔월 이십이일. 그러니까 남북경협주를 지금 매집을 부지런히 해두셔야 되는 게 맞겠죠? 어? 맞잖아요. 저희 이거를 보고 가는 거예요. 이걸 보고. 중간중간에 수익 나면 조금씩 차익하고, 예, 끝까지 가는 겁니다. 일부 비중을 들고. 뭔 말인지 아시겠죠? 그죠? 자, 이거 혼자 하기면 버티기 굉장히 힘듭니다. 이거. 음. 자, 좋은 기회 잡으시려면 이걸 잘 보셔야 되고, 바이오주도 사실상 괜찮아요. 근데 바이오주보다는 이쪽이 사이즈가 더 크다라는 거, 어, 그것만 알고 계시면 되고요. 아무튼 시장은 이제 우상향으로 점점 좋아질 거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남북경협주랑 바이오주 뭐 같이 한번 해보실 분들은 여기다 문의하시면 되고요. 음, 여기다가 궁금한 거 있으면. 그리고 내일, 오늘 지수가 이제 코스닥이 잠깐 흔들렸죠. 여기, 여기 보시면 아, 이거를 기회로 잡으셔야 돼. 기회로. 분할 매집 기회로. 그리고 한두 달 정도는 가만히 그냥 종가만 확인한다 생각하고 보시면요, 알아서 저기 가서 있을 겁니다. 굉장히 좋은 기회라는 거. 이게 몇 년에 한 번밖에 안 오는 자리예요. 그것만 알고 계시면 돼. 여기 이제 기법 강의로 제가 해놨다 그러죠. 언제 설명드렸던 것 같은데, 어, 여기 기법은 팔월 십구일 여기, 여기 이 기법, 이거 잡는 기법, 그 다음에 황금라인 이거, 이걸로 가지고 남북경협주 잡는 기법. 그러니까 어, 문자만만 해도 요거를 요번 주 일요일까지 보실 수 있어요. 그 다음에는 못, 어, 못 보십니다. 다 잠가버려서. 그래서 좋은 기회는 요번 주 밖에 없습니다. 이거 보시려면. 그리고 남북경협주도 지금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날짜가 얼마 없어요. 어, 그걸 생각하셔야 되고, 오늘 수급이 이렇게 쭉 들어왔다라는 것도 한번 고민 좀 한번 해보세요. 이게 남북경협주인데 쫙 수급이 들어왔죠. 어, 이것도 고민해 보셔야 돼. 나중에 소외 안 받으시려면 어, 반드시 남북경협주를 비중 몇 프로라도 가지고 있어야 되는 게 맞는 겁니다. 자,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